너무 설교가 은혜가 되지 않아서 성도님들이 술렁술렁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목사님께서 손을 이렇게 두 개 양쪽에 까딱까딱 이렇게 까딱까딱 하시고 설교를 하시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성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손을 이렇게 두 번 까딱까딱 하시고 설교를 하셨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 성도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야, 우리 목사님 설교가 너무너무 은혜가 되네. 장로님이 물어봤습니다. 목사님께. 목사님, 너무너무 설교가 은혜가 되는데 설교 전에 목사님이 손을 까딱까딱 이렇게 두 번 하셨는데 두 손가락으로 뭡니까? 예, 장로님. 제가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은혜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 설교를 그대로 도용해 왔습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그대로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이 미안해서 따옴표를 해왔습니다. 까딱까딱. 성도 여러분, 따옴표. 어, 그런데 그 얘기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손가락으로만 따옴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따왔으니까 어, 괜찮다, 그런 마음의 위안을 갖고 설교를 했는데 성도님들이 큰 은혜를 어, 받았다는 겁니다. 장로님께서 그러더래요. 목사님, 종종 따옴표를 하십시오. 그래서 그 교회가 부흥됐다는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뭐 재미난 이야기겠죠. 여러분, 어쨌든 <clears throat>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더 말씀을 잘 은혜스럽게 듣고 중요한 것은 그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다면 정말 더 좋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초창기에 우리 교회에서 수고한 우리 분들이 오셨는데요. 특별히 우리 김효 장로님, 연세도 많으신데 불광동에서 우리 이메스 권사님과 같이 오셨지 않습니까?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너무 교회가 그리워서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그분이 말씀이 별로 없으신 분이에요. 한 시간을 함께 앉아 있어도 말 한 세 마디밖에 안 하셔요. 처음에는 굉장히 답답했는데 누가 그 대변을 하시는가, 대변인이 있어요. 우리 부인이신 이메스 권사님이 대변인 역할을 하셔서 대신 다 말씀하시지 그분은 거의 말씀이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그립습니다. 그리워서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이제 연세도 있고 옛날에는 기사 딸린 차량도 있으셨지만 큰 선박회사 회장님이셨습니다. 지금 은퇴하시고 운전을 못하셔요. 그러니까 차도 없고 대중교통으로 오기에는 무릎도 아프고 너무나 힘드시니까 아마 그런 문자를 보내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우리 과거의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 이 교회를, 예수 기쁨 교회를 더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충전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이 충전이 얼마나 느리게 되냐면, 네, 저녁에 끼워놓고 자면 아침에도 백 퍼센트가 되지 않는 이런 충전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뭐 어차피 뭐 늦게 돼도 수시로 끼워놓으면 되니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한 번은 그 충전기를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다시 나중에 찾기는 했지만. 그래서 우리 딸한테 물어봤죠. 야, 충전기 좀 남는 것 좀 없냐? 그랬더니 코만 있다는 거예요. 충전기 앞에 있는 코만 있고 줄은 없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줄은 제가 또 나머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코를 가지고 거기다 딱 끼워서 이제 콘센트를 만들어서 딱 끼는데 얼마나 충전이 빨리 되는지 한 시간 만에 백 퍼센트 그냥 채워버려요. 고속 충전기인데 딱 보니까 제 핸드폰도 삼성이고 그 충전기도 삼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딱 코드가 딱 맞아서 한 시간 만에 백 퍼센트가 충전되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게 서랍 속에 그동안 있었어요, 계속. 예. 야, 잘 활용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했고, 여러분, 쓰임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예. 저에게 얼마나 편리해졌습니까, 제가. 예. 서랍 속에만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딸 서랍 속에 있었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걔가 혼자 거기서 잠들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걔를 잠을 깨우니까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고 재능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 성경에 있는 것처럼 땅속에 묻어두면 안 되겠습니다. 잘 활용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 것이다. 그런 생각까지 여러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제한하는 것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니다. 그리고 찾고 개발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까지 여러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당연히 건강해야 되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되지만 육신이 건강해야 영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더 무장할 수 있고 쓰임받을 수 있다 하는 의미에서 치유에 대해서 함께 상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인데, 안식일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누굽니까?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예, 안식일의 주인이 하나님 아닙니까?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 아닙니까? 예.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사람들에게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냐 하고 물으셨, 물으셨는데 안식일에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치유, 치료, 그리고 육신적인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것을 시행하시는 분이시다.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니라. 건강하게 됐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가 주일입니다. 안식일과 여러분 동일한 개념은 아니지만 비슷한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는 대로 될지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마가복음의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귀신 들린 아이가 쫓겨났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가 회복됐습니다. 건강해졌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기도 때문에. 기도 외에는 이런 것이 나갈 수 없느니라. 아픈 곳이 있습니까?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십니다. 동일하게 여러분이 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활동하셨던 예수님의 직접적인 치유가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박인재 목사님과 함께 찬양한 것처럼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 세상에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신뢰가 가는 사람은 적당한 실수를 해도 넘어가지만 신뢰하지 못하면 여러분 실수를 하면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신뢰할 만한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실러나지 않는 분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치유를 하신 다음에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많이 말씀하십니다. 아니 예수님, 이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고 치유가 되고 사람들이 고쳐지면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내는 것이, 선전을 하는 것이, 홍보를 하는 것이 효과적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치유하신 다음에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너는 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 알리지 말라고 하셨는가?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첫째, 예수님께서는요, 사역이 너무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피곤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말하지 말라고도 했는데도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에 온 여러분 지역에 퍼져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는지 말씀 사역하시죠. 치유 사역하시죠. 교육 사역을 하십니다. 소문을 내지 않았는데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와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는 기도할 시간조차 없다. 너무 내 몸이 피곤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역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많은 사람이 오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쉬어줘야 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쉬셨다는 거죠. 쉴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이번 주 수요일도 행사를 했지만 우리 박인재 목사님이 몸살이 났대요. 예? 아, 저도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이 사람을 대하는 게 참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하나님께서 예, 좀 예배 드리면서 쉬어라 하고 사람들을 조금 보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할렐루야. 해석이 중요합니다. 해석이. 아, 지난주에 그렇게 수요일날 많이 오더니 지난주가 아니라 지난 수요일날 이번 주는 왜 다 빠진 거야? 이러면 사람이 스트레스 받지 않겠습니까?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아, 이번 주는 쉬어가는 주일이다. 우리 마음이, 마음이 쉬고, 예, 최소한의 핵심 인원들만 모여서 예배드리면서 좀 마음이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 편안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사역도 줄기차게 가셨지만 공생애 삼 년 동안 쉬지 않고 일하셨지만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따로 가셔서 쉬셨다는 표현이 많이 돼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왜 이런 기적에 대해서 말하지 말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요, 치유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기적만 베푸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잘 몰랐어요. 그래서 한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열심당원인데 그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주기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관심이 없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판 거 아닙니까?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우리가 건강해서 치유받아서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 영원한 삶을 선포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지 일시적으로 이 땅에 병 낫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알려질까 봐, 잘못 알려질까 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죠. 알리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들도 잘못 알고 있다, 나에 대해서. 예수님을 확실히 안 것은 제자들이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아, 주님의 길이 이거였구나, 영생의 길이 이거였구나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죠.
그리고 끝까지 이분들이 목숨을 바쳐 도망갔던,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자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는 이것이 주님의 세계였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여러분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순교하지 않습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영원한 삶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보고, 아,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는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구원 사역을 확실히 알게 되는 거죠. 괜히 다른 말로 하면, 전문 용어로 하면 썰레발치지 말아라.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지 말아라. 그러면 내 진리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가만히 있어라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마가복음에 제일 많이 나와요. 주님께서 기적도 제일 많이 베푸신 사건이 마가복음에 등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조용히 해라, 알리지 말라 하는 말씀도 마가복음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마가복음 주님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치유를 받고 이 세상에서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치유를 받게 됩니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십이 장 십삼 절 보니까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손을 내밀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손을 내밀라. 예배에 나와라. 기도해라. 말씀 읽어라. 주님의 일에 충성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됐다. 여러분 안식일에 주님이 고쳐주셨다고 말씀드렸고 손 마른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손이 말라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된 여러분 그 결과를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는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뭘 해라? 손을 내밀라 하니 그가 내밀매 손이 회복됐다.
아멘.
여러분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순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 손을 내밀라 하면 손을 내미시기 바랍니다.
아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보면 말씀으로 치유를 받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보냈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보냈다 시편의 표현인데 백칠 편. 여러분 우리 속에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어야 합니까? 위태로울 때, 질병에 걸렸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말씀이 우리를 치유하, 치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질병이 걸리고 어려우면 찬양을 많이 들으라고 합니까? 찬양은요, 여러분, 곡조 있는 말씀이거든요. 곡조 있는 말씀. 은혜가 되죠. 은혜가 돼요. 찬양이 은혜가 됩니다. 우리 집사람이 암으로 투병할 때 예, 방에 가니까 항상 찬양을 틀어놓더라고요. 그 찬양이 은혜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말씀이 기억나는 거죠. 결국 그 말씀이 하나님이 말씀을 보낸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처럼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그 말씀을 우리에게 보낼 수 있는 거죠.
네.
말씀이 없는데, 아무 생각 안 나는데 누워가지고 생각나는 것은 짠짜라짜 짠짜 뭐 이런, 예? 세상 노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떻게 말씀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정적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빌립보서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 필요합니다. 겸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때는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용감해야 될 때가 있지만 어떤 때는 누구 앞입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늘 겸손하게 하나님 저희를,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러분, 불쌍히 여겨달라는 표현은 마태복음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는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 무릎에 머리를 조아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랬더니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이십칠 절 보니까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제하여 주시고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다. 그 제하여 주신 거 아닙니까? 질병 때문에 너무나 근심이 심하고 괴로웠는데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했더니 주님께서 그 근심을 떠나게 해주셨다. 그래서 믿음의 세계는 믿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돈이 아니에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시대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영적인 세계는 돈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마스터키입니다.
아멘.
믿음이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아멘.
믿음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에 참여하도록 합니다. 영원한 삶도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아무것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태복음에도 보니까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질병이 고쳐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여러분 잘 표현되어 있는 것이 사복음서 공이 질병을 치유한 사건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기록된 말씀은 한번 설교한 대로 마가복음입니다. 그 마가복음을 원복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대, 세, 세 복음서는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누구의 제자입니까? 마가는요, 베드로의 제자예요. 베드로의 제자. 근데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던 것을 잘 기억했다가 믿음으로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마가복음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말을 있는 그대로 기록했어요. 과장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마가복음이 가장 과장되어 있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 마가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여러분 기록하게 됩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으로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런 파피루스로 전해오다가 지금까지 여러분 이제 종이로 우리에게 전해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여러분 불쌍히 여기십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요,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연단을 주시는 적이 있어요. 연단을 주시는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어떤 때는 징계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질병이 어떨 때는 우리에게 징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니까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병을 주실 때도 있다는 거죠. 어떤 때요? 우리를 징계하실 때. 징계하실 때. 그런데 그것은 우리를 완전히 멸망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연단받아서 더 평강의 열매, 귀한 열매를 맺게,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적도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 평강의 열매를 주신다.
여러분, 질병에 걸렸을 때 얼마나 마음의 평안이 없습니까? 질병에서 치유되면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평안롭습니까? 평화롭습니까? 그것이 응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가 질병에서 치유도 받아야 되겠고 질병이 걸리지 않고 하나님의 징계가 없는 삶을 내가 잘 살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더욱더 신앙에 정진을 하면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질병을 보내지 않으셔서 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그 평강을 깨닫게 된다. 아, 편안하구나, 감사하구나, 행복하구나, 이 봄을 느낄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자연 만물이 좋고 가정 환경이 좋고 여러분 아름다운 환경이 있어도 내 병, 몸에 질병이 걸리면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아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귀찮아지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건강하기를 원하신다. 그 주님의 마음으로 여러분 그 마음을 믿고 치료하시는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여러분 기도를 중요시 여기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상에 보면 왕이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서 나에게 손을 얹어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나온다 하는 것 우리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어떤 징계로 질병이 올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중요한 게 뭡니까? 자신의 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질병을 이러이러한 질병을 치유해 주시는데 이러이러한 죄를 제가 하나님 앞에 지었사오니 하나님 병 낫기를 위하여 고백합니다. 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도가 히스기야의 기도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눈물의 기도가 여러분 응답을 빨리 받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건강하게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잘 해서 이 땅에 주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여러분 갖습니다. 여러분, 치유와 믿음의 관계는 어떤 것인가? 믿음으로 주님이 고쳐주시는 거죠. 믿음으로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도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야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아멘.
네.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아까 손 많은 사람처럼 순종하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모세를 보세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본즉 모두 살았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놋뱀을, 살아있는 뱀도 아니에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고 뱀에 물린 사람들이, 독사에 물린 사람들이 예를 들면 그것을 바라보면 치유해 주시는 역사가 여러분 출애굽 사건에 나오지 않습니까? 바라본 사람만 살았어요. 바라본 사람만 살았다고요. 바라보지 아니한 백성은 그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바라본 백성만 살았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아까도 여러분 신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손을 내밀라면 내밀어야 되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고개 들어서 쳐다보는 게 뭐가 어려워요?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여러분? 쳐다보는 게. 그것도 그 행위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고개를 들어 주님을 신뢰하고 쳐다본 백성은 모두가 다 살았습니다. 모두가 다 치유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우리를 낫게 한다. 무엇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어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닙니까? 믿음으로 귀신도 떠나가고 경련을 일으켰던 사람도 정상인이 되고, 여러분, 믿고 가더니 나았더라는 말씀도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말씀을 믿고 갔더니 여러분, 한 주인이 와서 종, 우리 종이 많이 아픈데 그를 좀 살려주세요 했더니 가라, 내가 너를 치유하리라. 그 말씀을 받고 가, 갔어요. 말씀을 받고 갔는데 갔더니 여러분 이미 그 종이 나아 있더라고요. 네. 믿고 갔더니 그 종이 나아 있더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어, 믿음이 여러분 우리의 자녀를 살리고 예, 나라를 살리고 교회도 살릴 수 있다고 하는 그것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아멘.
새롭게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갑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주일에도 치유로, 하나님의 치료하심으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치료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들에게 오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정상적이지 않은 모든 아버지 아픈 부위를 성령님 주님께서 이 시간도 만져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주여 치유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더욱더 건강, 건강하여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수록 인도하여 주시고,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육체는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칠십 퍼센트의 삶은 영적이며 정신적인 삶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육체를 강건케 하셔서 더욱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왕성하게 활동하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을